안녕, 헤이지니 헤이지니.
보니예요.
오늘은 지니가 보니와 함께 하나 둘 셋 짜잔! 로블록스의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해볼 거예요.
와우!
보니는 잼민이니까 못 깨겠다.
아니야, 난 깰 수 있을걸?
과연 누가 더 높이 올라갈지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지니가 예전에 보니와 함께 입양하세요 게임을 했었는데 우리가 너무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아이디를 까먹었어요.
까먹었어요.
그래서 보니랑 지니가 지금 아이디를 새로 만들었는데 세상에나 기본 아바타가 너무나 못생겼어요.
<laughs>
그래서 보니랑 함께 꾸며볼 건데 일단 옷부터 고르겠어요.
난 얼굴부터. 오, 얘 너무 이쁘다.
지니는 지금 입은 옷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귀엽지?
오, 완전 화려하네.
오, 삥꾸니까 이런 하늘색 머리 어때? 뭐야? 머리 했더니 왜 옷이 날라갔어?
어? 무슨 일이야? <laughs>
어? 이거 바로 구매를 해야 되는 건가?
그런가 봐.
일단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그로부터 1시간 후.
자, 이렇게 해서 지니랑 보니가 캐릭터를 꾸며봤는데 일단 지니는 모든 게 핑크핑크예요. 머리 핑크, 눈 핑크, 옷도 핑크, 날개를 달고 있고 가장 포인트는 가슴에 있는 엄청 큰 리본이고요.
오, 이쁘다. 응.
머리에도 리본이 있고 그냥 전체적으로 난 핑크를 좋아해.
와, 나랑 진짜 달라. 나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거의 쿠로미로 물들었다.
오! 굉장히 힙하다.
그치? 헤드폰 자체도 난 쿠로미고, 내 원래 기존 쿠로미에서 약간 벗어나서 블랙 날개까지 달아줬다. 왜냐? 멀리 멀리 날아가려고.
자, 이렇게 해서 캐릭터를 한번 꾸며봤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보니와 함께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뭐야?
뭐야?
열심히 골랐던 옷이 다 사라졌어요.
나도 왜 옷을 다 벗고 있는 거지?
뭐야?
하지만 나의 날개는 역시.
일단 한번 둘러보자. 여기가 약간 뭔가 레고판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위에 보면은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저 위, 우와, 많이 올라가네.
우와! 우와. 우리도 올라갈 수 있겠지?
일단 전 한번 가볼게요.
가보자고. 지니 같이 가. 나 약간 자신이 없어.
아! 올라가고요. 이게 뭐야?
<laughs> 지니 뭐 뭐해? 벽을 타고?
다시 제가 좋아!
아싸, 떨어졌고. 빨리 가시래요. 왜 이렇게 잘 들어? 오! 갔어? 잠깐, 나도 갈 거야. 어? 뭐야, 뭐야? 벽 탔어. 아! 갔어, 갔어! 자, 나 간다. 나 어떻게 벽 탔지?
내가 보고 있을게. 너가 떨어지고 있는 걸. 아, 뭐야!
와, 보니! 나 너한테 왔어.
응? 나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입을 떨어졌어?
다시 바닥에 떨어. 아, 일단 나가자. 안 되겠다. 우리의 실력으로는 여기를 들어오면 안 됐어.
어딜 나가?
일단 나가볼게요. 여기 보면은 초보를 위한 타워가 있어요.
한 번만 더 주세요. 그래, 나 초보 가야겠다. 초보를 위한 타워.
여기는 금방 할 것 같은데?
여기 올라가? 올라가. 다시 1층. 심장 아파. 아, 나 진짜 너무 더워. 뭐야? 지니 왜 혼자 잼못타 가 있어? 아!
이 영상은 이만 끝내도록 할게요, 친구들.
친구들, 연습해서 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보니와 함께 열심히 연습을 했지만 그 자리예요.
<laughs> 발전이 없었어요.
자, 어쨌든 간에 보니랑 대결을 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잼못타에서는 친구들 너무너무 어려울 것 같고, 우리가 아까 했던 초보 뭐시기죠?
응. 초보? 초보를 위한 타워.
초보를 위한 타워에서 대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를 들어오고.
오케이.
자, 첫 번째 대결은 제한 시간 1분 안에 누가 더 높이 있나 대결을 해보는 거예요.
와!
자, 보니 준비됐지?
그럼.
예!
이야! 뭐야.
일단 처음에는 스피드를 조금 낼게요, 친구들.
이게 마음이 급하니까. 몰라.
골프공 갑니다.
골프공! 나 왜 이렇게 못해, 갑자기?
골프공 지났고요. 못한다고? 보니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나 다시. 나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아, 안 돼, 선생님.
10초 남았다고요?
안 돼, 저 1층이란 말이에요.
아, 이건 뭐 그냥 이기네, 보니. 아, 오늘 너무 실감장 먹기잖아. 딴따란딴딴, 지니의 승리입니다.
지니 어딨어?
보니랑 게임할 수 없다.
아, 많이 갔네?
까꿍. 너 위에 있지.
아니, 친구들. 그러니까 아까 연습 너무 많이 해가지고 손에 긴장을 했나봐요. 괜찮아요, 다음에 이길게요.
두 번째 대결은 굉장한 대결이에요.
어떤 대결?
뽑기를 해가지고 나온 아이템을 착용하고서 하는 거예요.
와, 나 지금도 못하는데 아이템까지? 좋았어.
아이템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나는 보라색.
아, 내가 보라색 할라 했는데. 그러면 나는 하늘색.
하나, 둘, 셋.
짜잔! 뭐야? HH 추워라 겨울나라 세트?
와다다다 내 손가락 보여 신컨 세트?
손가락 뭐야? 신컨 세트? 이게 뭐예요?
이게 뭐죠?
어?
와우!
이것도 제한 시간 있어요?
너무 어지러워. 제한 시간 이번에는 2분 드립니다.
오케이.
자, 뭐야? 어지러워.
오케이. 좋았어.
보니를 따라갑니다.
자, 그다음 나는 약간 벽을 타야 잘하는 스타일. 헛! 좋았어.
보니를 따라갑니다. 보니도 사다리 안 해?
그럼.
진짜 어떻게 알았지? 야야야야, 나 밀면 어떡해, 보니?
나 안 밀어. 나 앞에 먼저 가고 있는데 뭔 소리야.
맞아?
여기서 제가 아까 떨어졌거든요. 여기서 신중하게 갈게요. 살짝 옆으로 갈까?
보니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 보니 같이 가.
저리 가. 떨어져라.
오케이. 이렇게 못된 마음을 먹으면 친구들.
아! 아, 진짜! 친구들, 빠르게 쫓아갈게요.
보니 저 밑에 있네.
저 밑이라니, 아직. 응?
나 지금 여기 어디야?
너 왜 이렇게 오늘따라 잘 떨어지냐?
뭐야, 보니. 보니랑 또 같이 있잖아.
다시 처음부터. 진이 어디야?
나 너 밑이야.
진짜? 아닌데? 왜냐면 나 1층에 떨어졌거든.
맞잖아. 10초야?
아! 제발요!
예!
제발요!
네, 근데 내가 지금 느낀 건데 우리 진짜 못한다.
진짜 못한다.
진짜 못한다.
아, 친구 제가 더 빨랐거든요? 근데 너무 마음이 급해가지고 뛰어내렸어요. 잘했죠?
<laughs> 네가 뛰어내린 거야?
<laughs> 네.
떨어진 거야, 너.
아니야.
네가 날개를 달았다고. 내가 날아갈 줄 아나 본데. 너는 난 게 아니라 아니야. 떨어진 거야. 나는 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도전한 거야.
어쨌든 2대 0이에요, 친구들. 마지막은 잼못타 갑니다, 여러분.
와, 잼못타 너무 어려워. 좋아.
잼못타는 둘 다 너무 못하기 때문에 5분을 드릴 거고요. 5분 제한 시간 안에 누가 더 높이 올라가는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내가 생각할 때 어차피 올라가봤자 우리 2층이야.
맞아? 아니? 할 수 있어, 우린.
아, 도대체 저 위에까지 어떻게 올라가는 건데?
자, 그럼 시작!
소리 좀 그만 질러. 몇 번 하는데 지금 소리를 질러.
아, 이거 할 때마다 떨려. 진이야. 거기서 뭐해?
연습?
자, 일단은.
이런 맵 도대체 누가 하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오, 좀 됐네.
아!
다행이다. 한 명이 너무 뛰어나지 않아서.
<laughs>
후, 너무 다행이다.
우와! 내가 이제 여기도 못하겠지?
나 이제 조금 알았어.
진짜?
저거 한 번만 넘으면 어차피 본인이 이기 때문에.
아니야, 나도 아까 한 번 올라갔어. 약간 여기를
잘가 보니. 아, 저 올라왔고요.
빨리 가야 돼.
여기서 5분 동안 있어도 그냥 본인 이기는 거 아님?
뭔 소리? 갈 거임.
올라와 보심.
말 시키지 마요!
오케이.
보니 하나 왔어.
아까 여기서 떨어졌거든요.
제가?
아!
우와, 나 올라왔어.
아니야.
장난치다 떨어졌어.
아! 나이스. 지니 여기 있고.
보니 아직 여기 있잖아. 아, 보니보다 그래도 위네.
나 자꾸 두 번째에서 떨어져.
어떡해. 그럼 두 번째 가 있어야겠다, 내가. 10초 전?
<laughs> 여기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이기겠는데?
10초 전? 10초 전? 보니 어딘데?
지금 지니 바로 옆에 있는데? 어? 뭐야, 나 연결 끊겼어.
아! 이겼다!
왜? 아니야, 나 보니 옆에 있어. 아니, 지니 옆에 있어. 봐봐.
그래서 어디 있는데?
나 지금 지니 옆에 있어.
그러니까 너 어디냐고.
나 여기 있어, 여기.
뭔 소리야, 없잖아.
뭐야? 언제 넘어갔어?
야, 너 없어.
친구들, 이거 너무 억울해요. 이것 봐요. 연결 끊겨서 지니 옆에 있었는데 친구들도 봤죠?
1분 더 줄게, 1분.
아! 떨어졌어.
아, 뭐야?
응? Yes! 응? 지니 밑에 있지?
어? 아니?
어디야? 지니 어디 있는데?
야, 너 내 밑에 있잖아.
어딘데? 아, 여기 위에 있어. 아! 사다리 올라갈 거야!
야, 잼민이.
아! 나는 진짜 내 밑에 있는 줄 안 올라가도 되겠다.
야, 잼못타에서 여기 올라가서 이기네. 진짜 나밖에 없을 거야.
나 어떻게든 한다, 진짜. 와! 지금은 또 넘어갔어!
끝났어.
아, 나 실전에 약간 약한 스타일.
자, 이렇게 해서 지니의 승리고요. 보니에게는 벌칙이 있습니다.
아, 무슨 벌칙?
바로바로 1층부터 15층까지 계단을 걸어갔다가 내려오는 거예요.
아! 아니, 저는 계단을 못한 게 아니라 계단을 옆으로 못 간 것 뿐인데도요.
실제 계단을 옆으로 가시면 돼요.
오늘 되게 더운데도요.
네, 이제 갔다 오시면 됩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와, 언제 다 올라가지? 짜라란. 화이팅! 지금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계단에 이런 게 써있어요, 친구들. 보여요, 친구들? 친구들, 벌써 8층까지 올랐어, 8층. 8층. 이제 반만 가면 끝나. 아, 근데 너무 힘들다, 진짜. 아, 쉬었다 가는 건 상관없다. 물이라도 갖고 올걸. 빨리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겠어요, 지금.
짜자잔! 15층 도착! 미션 완료!